성탄절이 가까워 왔습니다. 성탄절이 가까워오면 백화점마다 눈부신 트리가 반짝이게 세워지게 되죠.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은 SNS를 통해서 많은 선물을 아주 예쁘게 포장해서 사진을 찍어서 올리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마음 안에는 이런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올해는 어떤 선물을 받을까? 어디서 올해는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 힘들었던 한 해 조금이라도 위로받고 싶다. 그런 기대가 사람들의 마음 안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현대인들에게 이 성탄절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점점 소비의 축제로 전락해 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저 받는 시간, 누리는 시간, 채우는 것에 집중하는 계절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이 성탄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는 것 같습니다. 성탄은 내가 무언가 받는 날이다. 선물을 받고 위로를 받고 좋은 말을 듣고 잠시나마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날. 그 날이 성탄절이고 그 계절이 성탄의 계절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심지어 교회 안에 와 있어도 우리는 오늘은 어떤 위로를 받을까? 그런 곳에 우리의 마음이 중심이 쏠려 있는 듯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말씀 안에는 주님의 성탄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받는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내려놓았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성탄의 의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 말씀은 이 성탄의 본질을 우리에게 가장 깊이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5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고. 우리가 이 성탄절을 제대로 맞이하기 위해서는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 이 땅에 오신 주님의 마음을 이해해야만이 우리가 이 성탄절을 제대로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오늘 본문 속에는 세 가지의 아주 두드러진 단어가 우리 앞에 다가옵니다. 그것은 비움이라는 것이고, 또 섬김이라는 것이고, 또 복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단어의 의미를 함께 생각하면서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자기 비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6절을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이 완전히 동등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취하다라고 하는 이 헬라어 원어는 붙들다, 자기 이익으로 삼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은 자신의 그 하나님으로서의 영광, 특권, 권리, 이것을 취하지 않으셨다. 다시 말해서 그것을 붙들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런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가진 것, 내가 이룬 것, 내가 누려야 할 것들을 절대로 내려놓고 싶지 아니합니다. 직장에서 내 자리, 가정에서 나의 권위, 인간관계 속에서의 나의 체면 같은 것들, 내 손에 들어온 것은 절대로 놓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본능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러한 본능을 거스리고 계십니다. 가장 높이 계신 분이 가장 낮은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의 시작입니다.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셔야 할 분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뭐 하셨다고요? 비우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걸 신학 용어로는 케노시스라고 하는데 자기 비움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자기를 비우셨다고 하는 것은 신성을 버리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분은 여전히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신적인 권리와 영광을 스스로 제한하셨다라는 의미예요. 하늘 보좌를 비우시고 말구유를 택하셨습니다. 존귀함을 내려놓으시고 연약함을 입으셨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비웠다는 이 말은 언어적으로는 능동형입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 마지못해 억지로 비우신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은 스스로 비워내셨다는 의미예요. 누구 때문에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이 길을 선택하셨다는 의미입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그 황제는 신으로 추앙을 받았습니다. 그 황제가 신으로 추앙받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가진 권세 때문입니다. 권력 때문입니다. 그 권력을 당시에는 신성의 표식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황제는 신의 아들이라 불리었습니다. 그 가진 권력과 영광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가치와 정반대로 행동하십니다. 참된 신은 높이 계신 분이 아니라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더 많이 가진 분이 아니라 더 많이 내려놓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방식은 자기를 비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초월의 이름으로 저 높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구 위에 함께 하셨고, 십자가에서 함께 하셨고, 죄인들과 함께 하셨고, 외롭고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탄을 맞이하고 기뻐하고 기념할수록 우리는 더욱 깊이 주님의 내려오심을 묵상해야 합니다. 주님이 내려오심으로 오늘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시작은 하나님의 내려오심입니다. 하나님의 자기 비우심입니다. 이 성탄의 은혜를 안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그 붙들고 있는 손을 비우지 못해서 진정한 사랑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그 붙들고 있는 것이 내 자존심일 수 있습니다. 늘 옳다고 주장했던 나의 교만한 태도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가족에게 쌓아두고 풀지 못한 서운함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성탄은 자기 비움이라고 말합니다. 성탄은 내려놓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관계 속에서, 교회 속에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먼저 내려갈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탄의 의미는 섬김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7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예수님이 종의 형체를 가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로마 제국 안에서 종은 철저히 낮은 자였습니다. 그들은 이름도 없고 인격도 없고 자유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저 주인의 명령만 따르고 자신의 권리는 주장할 수 없는 자들이 바로 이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종의 형체를 입으셨다는 거예요. 자기를 비우시는 목적이 바로 종이 되시기 위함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종의 형체를 입었다는 것은 단순히 종처럼 행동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종이 아닌데 그냥 종처럼 겸손한 모습 보이려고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실제로 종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구주가 낮아지셔서 사람의 몸을 입은 그 자체가 이미 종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 생애를 통해서 예수님의 종됨을 철저하게 나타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예루살렘 왕궁으로 오지 않았습니다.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왔고요. 황금 침대에 누인 아기가 아니었습니다. 짐승들의 그 먹이통에 말구유에 누이신 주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자라실 때 최고의 학식과 최고의 명예를 가진 엄청난 가문에서 자라신 분도 아닙니다. 저 나사렛의 목수의 가정의 아들로 자라나셨습니다. 권세자들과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세리와 죄인들과 병든 자들과 함께 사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섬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거니시면서 그들의 발을 닦아주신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당시에 이 발을 씻기는 일은 종들 중에서도 가장 낮은 종들이 하는 아주 비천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제자들의 스승임에도 불구하고 섬김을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제자들은 너무너무 당황했죠. 베드로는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고 거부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내가 이렇게 행하였으니 너희도 그렇게 행하도록 내가 본을 보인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섬김은 단순한 행동이 아닙니다. 존재의 방향성입니다. 예수님이 이 섬김을 실천하셨다면 우리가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든 많이 배웠든 돈을 많이 가졌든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당연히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종으로 섬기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섬겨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성탄을 오해하며 지날 때가 많습니다. 그저 성탄은 기쁘고 따뜻한 이미지로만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탄의 진정한 의미는 섬김의 시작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섬김에는 고통이 따르죠. 예수님도 사람의 몸을 입은 그 순간부터 고난의 길을 갔습니다. 눈물의 길을 걸었습니다. 죽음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마가복음 10장 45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가 믿는 신앙은 위로부터 하나님의 섬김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섬기셨습니다. 이 진리를 묵상할 때에 오늘 우리가 움켜쥐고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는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주장, 내 권리, 주님이 내려놓으셨는데 왜 내가 못 내려놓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내 왕좌에 앉아서 내려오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성탄은 우리로 하여금 그 자리에서 내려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너는 누구를 섬기고 있느냐? 너의 섬김을 기다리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우리에게 질문하는 겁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 홀로 눈물 흘리고 있는 그 지체가 여러분의 섬김을 기다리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늘 곁에 있어서 당연한 줄 알았던 여러분의 배우자, 자녀, 부모가 여러분의 섬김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절실히 필요한 그 한 사람이 오늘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탄을 기쁘게 맞이하신다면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시기 바랍니다. 그곳에서 작은 섬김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성탄을 기다리고 성탄을 살아내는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탄의 의미는 복종입니다. 오늘 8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가 성탄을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인데, 예수님이 오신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성탄을 기뻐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어디를 향했는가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단순히 위대하신 분이 등장하셨다가 아니라 그분은 죽음을 향하여 나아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베들레헴의 말구유는 갈보리 언덕의 십자가를 향한 첫 걸음의 시작일 뿐이었어요. 예수님은 단지 이 인간들이 사는 세상 어떤가 경험해 보러 오신 것이 아니에요. 탐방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죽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역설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생명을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런데 그 생명의 주관자께서 죽기 위해서 태어나셨다. 역설적인 일입니다. 거룩하지만 아픈 역설이, 특별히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는 말, 단순한 순종 이상의 의미를 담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는 복종이었어요. 내 의지, 내 생각, 내 경험, 심지어 내 생명까지도 내려놓는 복종이었습니다. 주님은 철저히 낮추셨어요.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앞에 아무 조건 없이 끝까지 완전하게 복종하셨습니다. 바로 십자가 앞에서. 여러분, 십자가가 어떤 겁니까? 고통과 수치와 저주의 상징입니다. 당시 아무리 죽을 죄를 지었어도 다른 방법으로 사형을 언도하지만 이 십자가형은 죽을 죄를 지었어도 로마 시민에게는 너무 고통스러운 것이라, 너무 저주스러운 것이라 사형 언도를 십자가형은 내리지 않았습니다. 대역죄인들, 나라의 반역을 일으킨 자들, 아주 흉악한 중죄인들만 내린 것이 십자가형이었어요. 그런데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이 공개적인 모욕과 완전한 파멸을 의미하는 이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하셨습니다. 기꺼이 순종함으로 완전하게 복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성탄의 본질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성탄은 하늘 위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시기 위해서. 아기 예수의 탄생은 바로 그 죽음의 순례길의 시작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성탄이라고 하는 것은 기쁨이지만 동시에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시간입니다. 이 성탄은 감격적이지만 또한 우리에게 슬픔을 가져다 주는 시간입니다. 히브리서 5장 8절과 9절에도 이렇게 예수님의 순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시지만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우리가 영원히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순종하셨기 때문이고, 그 순종의 결과로 우리가 변하지 않는 영원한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지만 예수님의 순종은 인류에게 의와 생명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복종이라고 하는 단어가 다시 우리에게 살아나야만 합니다. 요즘 시대는 이 복종이라는 단어를 말하기를 꺼려합니다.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뭐 복종하라고 그래. 마치 복종을 자기 상실이나 자유의 억압처럼 여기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성경이 말하는 복종, 예수님의 복종은 그 어떤 억압도 아닙니다. 자발적인 사랑의 선택이었어요. 자유로운 선택이었고 자유로운 희생의 길이었습니다. 명령의 결과로 십자가로 나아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그 사랑의 결정체로 십자가 앞에 나아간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복종은 억압이 아니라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표현인 것입니다. 사랑 없이는 결코 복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탄을 우리가 맞이하면서 이 십자가의 복종 앞에 우리도 다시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구에게 복종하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날 신앙을 사람들 너무 편하고 쉽게 얘기합니다. 예수 믿으면 복받아요. 예수 믿으면 형통해요. 예수 믿으면 병 나아요. 예수 믿으면 모든 게 다 잘 될 거예요. 여러분, 물론 그렇게 되면 좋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복종한 그 길 너희도 함께 복종하고 따르라는 거지. 그 복종의 길은 죽는 길이었지만 실은 사는 길이었습니다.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죽으신 예수를 3일 만에 다시 살리시고 하늘 높이 올리셔서 모든 만물을 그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은 단순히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 아닙니다. 성탄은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뿌려진 날입니다. 성탄이 곧 십자가인 거예요. 우리는 이 성탄절을 기뻐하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그 사랑 앞에 우리도 반응해야 하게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복종으로 그 길을 걸어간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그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아요. 너도 나처럼 살아갈 수 있니? 너도 나처럼 섬길 수 있니? 너도 나처럼 낮아질 수 있니? 너도 나처럼 복종할 수 있니? 죽을 수 있니? 라고. 그 말씀 앞에 우리는 마음이 무겁지. 목사님, 성탄절 이 좋은 날에 왜 이렇게 무거운 얘기를 하셔요? 왜 죽으라고 하셔요? 왜 복종하라고 하셔요? 오늘 주님의 마음을 안다면 오늘 우리는 주님처럼 하지 못해도 하나님, 나 한 가지만은 결심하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의 그 주님의 모습을 우리가 한 가지씩만이라도 따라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결단하면 어떨까요? 첫째는 예수님의 비움같이 나도 한 가지 비우고 내려놓겠습니다. 그것은 내가 붙들고 있는 자존심일 수 있고요, 서운함일 수도 있고요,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나의 교만일 수 있습니다. 내 모든 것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만이라도 이번 성탄에 내려놓고 누군가와 화해의 손을 내밀기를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섬김같이 나도 한 가지 섬김을 실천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겼던 그 마음을 가지고 누군가를 섬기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이 복종하신 같이 나도 한 가지 복종하겠습니다. 각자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무언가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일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더 기도하는 것일 수도 있고, 하나님이 원하신 그 자리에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나를 드리는 헌신일 수도 있고요, 봉사일 수도 있고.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 다 할 수 없어도 주님이 원하신 그 한 가지 나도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실천하는 이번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은 감상적인 계절이 아닙니다. 성탄은 우리의 삶을 다시 예수님의 십자가로 돌려 세우는 시간입니다. 이 성탄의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간이 되시고, 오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위하여 주님이 우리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처럼 우리도 순종을 발걸음을 옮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